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사렛새꿈학교 이승훈.
차오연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옆에 계신 이승훈 선생님이 양으로 만든 장난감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승훈 선생님 혹시 오늘은 어떤 교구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오늘 준비한 교구는 짜잔! 주사위입니다. 이 주사위는 아니고요. 자, 짠! 자동 주사위 룰렛입니다.
자동 주사위 룰렛이면 이게 뭘까요?
자동 주사위 룰렛. 말 그대로 주사위를 자동으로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주사위가 돌아갑니다.
아, 근데 이거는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게 시중에 팔고 있는 건데요. 저희 학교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게 스위치를 연결할 수 있도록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자에 넣고 눌러보시면
오!
주사위가 돌아가죠. 네.
아유, 사용하기 훨씬 편한데 이건 그럼 어떤 학생들이 사용하면 좋을까요?
중도중복 장애 학생들 중에 주사위를 직접 던지기 어려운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주사위로 하는 활동에 소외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사위로 하는 활동에 학생들을 참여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선생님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저희가 스위치를 연결할 수 있게 여기에 단자를 수정을 해놨고요. 요거는 저희가 제작하는 방법은 따로 다른 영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여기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보이니까 커버를 씌워서 쓰셔도 되고, 만약에 학생들이 이렇게 테이블에 둘러 앉아 있으면 이걸 빼고 이렇게 활용해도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짜잔!
아, 이게 분리가 되는군요.
네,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5개의 주사위가 들어가 있는데 학생 특성이나 활동에 따라서 하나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2개를 사용하셔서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드게임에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수학 공부할 때 2개를 가지고 돌린 다음에 나온 숫자로 더하기를 하거나 곱하기를 해도 되겠죠.
아, 여러모로 사용이 많은 곳에서 될 것 같은데요. 그럼 혹시 오늘 이 교구로 저희가 뭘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보드게임 한번 해볼까요?
아, 어떤 보드게임이죠?
제가 그러실 줄 알고 보드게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짜잔!
아, 저 학교 다닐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누가 먼저 가냐. 아주 쉬운 게임이죠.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 게임을 차오연 선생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말을 두 개 준비했는데요.
네.
네, 붕어랑 문어 둘 중에 어떤 걸 하시겠어요?
전 이제 추워지니까 붕어로 하겠습니다.
네, 붕어, 저는 문어로 해서 말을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는 누구부터 하실까요?
공평하게 가위바위보 할까요?
네, 가위바위보요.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좋네요.
네, 제가 이겼으니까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 9개나 나왔어요. 9개.
네, 9개가 나왔으니까 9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이승훈 선생님께서 좋은 교재 교구를 보여주셨는데요. 앞으로도 옆에 계신 이승훈 선생님의 좋은 소개 기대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